아, 좋네. 아, 좋다. 이거 뜨지? 내가 잡고 있네.
아이씨, 상주 방면 좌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빨리 가보겠습니다.
잠시 후 서대구 톨게이트입니다. 되어 대구 포항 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잠시 후 영주 휴게소입니다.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잠시 후 포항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오천 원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자, 미끼 사러 여기 몬스터 피싱에 도착했습니다. 네, 가서 청개비 두 통 사서 오겠습니다. 자, 몬스터 피싱에서 청개비 두 통 구매했습니다. 여기는 국산 청개비가 없다고 하네요. 부산 쪽에 가니까 네, 국산 청개비 팔던데 여기는 중국산 청개비 밖에 없습니다. 네, 두 통 구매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방금 대탄 방파제 쪽에 도착해가지고 이제 라인 정리하고 이제 릴 장착해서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채비 좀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준비 다 하고 다시 킬게요. 펜 블라스트랑 그 다음에 다이와 크로스캐스트 사용할 거예요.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서 그런지 지금 한 시 넘었거든요. 거의 두 시 다 돼가는데 네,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없네요.
뭔가 날씨가 파도도 좀 있고 뭔가 좋은 대물이 나올 것 같아요. 네, 큰 물고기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선선하게 고기가 많이 나올 것 같은 날씨네요. 열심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왠지 장어 많이 잡힐 것 같은데 오늘. 청개비. 아따 좋습니다. 파이팅! 저는 그래서 잘 거라 가지고 차박할 거라 가지고 어, 혹시 몰라서 칼도 준비해 놓고 혼자 있으면 무섭잖아요. 예. 그 다음에 예, 맥주 맥주 한잔 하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 맥주 한잔 먹어 볼게요. 음, 입질이다. 음, 백 퍼센트, 이거는 백 퍼센트입니다. 아, 조금만. 입질.
아, 입질 왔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좀 더 기다릴걸. 수섭씨가 오고 있습니다. 네, 퇴근하고 이제 오고 있습니다. Hi 투섭씨.
안에 들어가면 안 되나? 아,
안에, 안에 들어가도 돼. 네 시네, 네 시. 와, 밥 먹이 네 시네. 와, 냄새 독하네.
응.
근데 이거 한 잔 먹으면 바로 깨까지 싶은데.
사니까 뭔가 오늘 잠도 오는데 잠도 없이 오고 단백질부터 먹을까.
어? 아니, <laughs> 아니, 빈속에 먹으면 바로 간다니까, 이거.
오늘 싱글 몰트 위스키 갖고 왔습니다.
아, 이것도 스탠리 하나 샀나 보네.
차수. 그래, 소주잔 찼잖아, 이거 이거.
야, 느낌 있습니다.
바로 먹으면 빡치니까 좀 먹고. 선물로 받았습니다. 장사주육장 갈 거야.
장사도 괜찮지. 좀 힘드네. 목이 타 들어가는 느낌이야.
아, 그래, 내가 먹으면 좀 빡시긴 하다.
맞지?
음, 좀 진해.
왔어요. 네, 오늘 너무 늦게 와가지고 낚시 별로 하지를 못해가지고 잡지는 못했지만 내일 한번 제대로 잡아보겠습니다. 네, 오늘 지금 다섯 시인데 일단 빨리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취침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피곤하네요, 오늘. 여기는 영덕 쪽인데 오징어가 유명한 가보네요. 거리에 지섭이 형이 널려 있어요. 네. 오징어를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 또 여기는 안 보이네. 네, 거리에 오징어가 말려 있습니다. 네, 지섭이 형 말려 있다. 오케이, Let's get it. 가다가 수섭 플레이스에서 수섭씨가 커피 한 잔 먹고 가잡니다. 네, 수섭 갔다가 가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십오 호 자작채비 이 단 채비로 해서 도다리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음, 여기는 장사해수욕장 부근입니다. 일단 채비 손질, 아니, 채비 체결해서 던져 보겠습니다. 오늘도 도다리를 잡아보자. 네. 고고고. 목표는 도다리. 도다리입니다. 목표는. 자, 도다리. 도다리 주세요. 주세요. 바람이 해변으로 부네. 그래서 멀리 못 나가고. 복어 잡았어, 복어. 응. 와, 엄마, 복어 보소. 복어. 이거 뿌리 끼는 거 얘는. 복어, 독을 품었네. 귀엽네. 뭐, 아. 또, 미안. 가자. 가자. 제가, 그래, 헤엄쳐 가네. 내가. 복어 한 마리밖에 못 잡았네요. 네. 지금 두 시인데 오늘 낚시만 할 게 아니라 가지고 좀 이따 하옥계곡으로 갈 거거든요. 네. 하옥, 하옥계곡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캠핑하고 이런 거 캠핑하고 이렇게 오겠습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은 붕어 하나밖에 못 잡았네요. 네. 시간이 더 있었으면 더 늦게까지 하고 싶은데 일정이 빡빡해가지고 하옥계곡도 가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고 캠핑도 해야 되고, 네, 이렇게 다양하게 보여드리려면, 네, 여기서 낚시는 그만하고 이제 하옥계곡 가서 이제 캠핑하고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오겠습니다. 네. 아, 아, 들어가자. 지금 횟집을 찾고 있습니다. 가서 물회 하나 포장해서 가려고. 여기 와서 물회 하나 포장해서 가려고 합니다. 네, 이만 원입니다. 일 인분. 물회 사러 왔습니다. 네. 물회 이만 원인데 회 좀 더해서 삼만 원짜리로 해달라 했습니다. 두 개, 회. 물회 삼만 원짜리 포장. 자전거 달아놨는데 멋있네요. 네. 와, 보라색. 한 이백만 원 정도 한답니다.
이백오십, 기본 이백오십이고.
이백오십 정도 한답니다. 자, 번호판도 이십구로 육팔육육.
달려있는 거 팔면 뭐.
네, 좋네요. 캠핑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전거도 이렇게 타시면 되고. 자, 도구 해수욕장에 도착해 갑니다. 네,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도구 해수욕장. 자, 도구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 메뉴는 콩국수, 떡갈비, 그 다음에 아까 포장해온 물회 이렇게 먹겠습니다. 일단은 콩국수 물부터 만들어 볼게요. 오늘 콩국물이랑 복만내 콩가루랑 섞을 겁니다. 네, 쏙 부어주고, 음, 국산 오리콩 나는 일 대 일, 네, 자, 일이면 물 일, 근데 일 점 오 대 일로 하겠습니다. 넣어주시면 콩국수 완료입니다. 네. 이게 진짜 맛있어요. 네. 복만내 콩가루 콩국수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콩국수도 간단하게, 예, 아까 삶아 놓은 면에 섞으면 끝납니다. 네.
얼음 투하. 이제 시판용 또 한 봉지 넣고, 네, 가루는 이 대 일. 네, 가루가 이면 물은 일 넣어요. 왜냐하면 얼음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이러면 콩국수 완성입니다. 네. 콩국수. 어, 계란이랑 네, 오이고명 넣어서 먹을 겁니다. 메뉴는 콩국수, 네, 콩국수랑 콩가루 직접 만든 거, 그 다음에 오이고명, 남도식 떡갈비, 그 다음에 구계항 등대 펜션 식당에서 산, 네, 물회. 이게 전, 이게 뭐지? 포항 물회처럼 슬러시 있는 물회가 아니고 약간 여기에 그냥 고추장을 비벼 먹는 그런 방법의 물회입니다. 네. 네. 음, 담아 보겠습니다. 아, 음. 물고명 팍팍 넣어줘. 네, 팍팍. 그 다음에 계란. 콩국수 완성. 물회. 음, 고추장 소스를 싹. 고추장 투하. 고추장 투하. 음, 콩국수. 어, 콩국수랑 떡갈비 먹어보겠습니다. 남도식 떡갈비. 그 다음에 구룡, 구계항 물회. 그 다음에 여기 토마토 에그 스크램블. 그 다음에 김치볶음밥입니다. 네. 네. 야, 콩국수 대박. 야, 콩국수. 음, 와, 맛있다.
음, 와,
맛있나?
역시 셰프가 하니까 다르네.
<laughs> 레토르트 아이가?
응?
아, 맛있겠네.
와,
계란 다 같이 먹어야지.
어?
어.
어떤데?
음.
음,
아, 오늘 상당히 푸짐하게 먹겠는데? 되지?
물회.
먹을게, 이거.
어, 넣어보겠습니다.
물에 뭐, 내가 너로 먹고 뭐 하겠다.
음, 아, 맛있다.
물에 한 반 좀 써네.
음, 맛있다. 와, 콩국수랑 물회 이렇게 딱 먹어보게.
아니, 물에 괜찮네, 이지.
음. 음, 음. 자, 다 정리하고 대구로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원래 낚시해서 잡아가지고 맛있는 거 해먹으려고 했지만 낚시가 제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네. 오늘은 복어밖에 못 잡았지만, 네, 다음에 많이 잡아보겠습니다. 네. 오늘 낚시할 시간도 많이 없었고 이곳저곳 가려고 했었으나, 네, 시간상 많이 못 갔어요. 네. 그래가지고 원래 이 하옥 계곡을 가려고 했었으나, 네, 하옥 계곡이 막혔다 그래가지고, 네, 도구 해수욕장으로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대구로 가고 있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네, 차박하고 캠핑하러 떠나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어기어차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